저는 이제 싱가포르로 갑니다. 굉장히 쾌적한 느낌의 공항이에요. 파야레바 스퀘어라고 이게. So is there have any restaurant? Ah, it's a Malay food. Okay, thank you so much. 그래도 식사를 엄청 많이 하시네요. 보니까 맛이 있나 봐요. 요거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새우 그건데 이렇게 고추를 주셨어요. 고추를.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고추랑 얘랑 먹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어서 얘로 먹고 이렇게 먹는 거겠죠? 고추가 되게 매력있네요. 뭐라고 해야지? 근데 빵이 되게 푹신푹신합니다. 푹신푹신하고 조금의 향신료가 있는데 뭐가 잘 어울려요. 근데 이건 좀 신기하네요. 이렇게 고추 먹고 이런 튀김빵을 먹는 게 의외로 되게 잘 어울리네요. 예, 바다이라고 하는 음식 같습니다. 1200원짜리 빵 하나 먹었고요. 현지 분이 드시고 계신 거 보니까 많이 드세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어묵처럼 생겼는데 용타우푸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있어서 제가 원하는 걸 넣어서 먹는 것 같아요. 아니, 재밌네요. Yes. 아, yes. 아, input. 그냥 이렇게 유부도 있고 오뎅도 넘어가고 커피 하나 넣고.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Nice.
You eating here?
Yeah, eat here.
Noodle one?
This one?
This one.
Yeah. 맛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8달러 나왔어요. 8달러니까 7,200원 정도? 7,200원 정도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냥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도 시원하고 합격입니다. 합격. 몰랐는데 싱가포르 어묵이 엄청 맛있네요. 이 소스가 되게 맛있네요. 약간 칠리 소스와 매콤 소스와 그 어디인가에 있는. Thank you.
Okay.
저기는 진짜 맛집인가요? 벌써 지금 문을 닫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많이 일하러 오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이제 생겼나 봐요. So one milk tea? Milk tea. Yeah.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현지 분들이 많이 찾는다는 그런 카야토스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찾았습니다. chinmechin. 안에는 요렇게 완전 커피 진하죠? 네, 여러분 저희 기다림 끝에 카야토스트 나왔습니다. 빵이 좀 특이하죠? 동그랗게 나왔어요. 버터가 나왔고 아까 제가 시켰던 커피랑 이제 수란 나왔고 요 후추를 치고 네, 이렇게 해서 빵에다 찍어 먹는 겁니다. 같이 햄버거 번처럼 생겼네요. 카야 토스트를, 네, 카야잼을 이렇게 발랐고 제가 그토록 먹고 싶었던 이렇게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카야잼 맛있습니다. 이게 단짠 단짠에 약간 햄버거 빵에 다 안 가른 것 같은 그런 좀 건더기가 좀 있어서 오히려 식감은 좀 좋네요. 잼 자체가 버터 있는 거 맛있어서 토스트만 하나 더 시키러 갑니다. 네, 이렇게 또 카야 토스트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다 먹었고 커피도 다 먹었고 Last order가 3시 30분. 해변 있는 곳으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마리나까지 또 저도 한 컷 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여러분 여기 송파 바쿠테라고 하는데 사람이 많습니다. 뭐 요 정도면 믿을 만한. 1969년부터 했대요. 미슐랭에도 됐던 것 같네요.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물수건이랑 고추 이렇게 주고요. 소스가 굉장히 찐득합니다. 고추를 좀 넣어야겠죠? Shake shake. 간장 맛은 아니고요. 되게 감칠맛이 좀 도는 그런 소스네요. 안 짭니다. 네, 여러분 음식이 나왔고요. 보면 바쿠테 나왔고, 제가 이거 시킨 사이드 메뉴 나왔고, 네, 밥 나왔습니다. 한 13,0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국물 맛있네요.
고기 엄청 잘 뜯깁니다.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요. 진짜 맛있는 갈비탕 같은 느낌이네요. 아, 생각보다 맛있네요. Thank you. 바쿠테 먹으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요. 먹어볼 만한 정도 아니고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싱가포르 오시면. 진짜 근데 돼지를 많이 구운 것 같아요. 잡냄새는 안 나고 진한 맛이 있고, 아, 여기다가 밥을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말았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네. 송파바쿠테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저 같으면은 뭐 만약에 내일 제가 싱가포르에 더 있으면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거의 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예, 먹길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여기 찾아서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없는 그 오렌지 자판기예요. 오렌지 주스 자판기. 여기는 오렌지가 떨어지면서 착즙을 바로바로 해줘요. 음료 가져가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너무 좋다. 과육이 보이십니까? 진짜 첨가물이 하나도 없네요. 달지는 않은데 진짜 그 신선함은 있다. 너무 신선하다. 아, 마지막 한 모금까지 완벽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아무튼 이번 여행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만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뵐게요.